제이십오 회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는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일 일부터 십이 일까지 십이 일간 전북 새만금 일원 약 삼백만 평의 광장에서 내 꿈을 펼쳐라 라는 주제로 백칠십 개국 오만여 명이 참석합니다. 세계 잼버리는 민족, 문화 그리고 정치적인 이념을 초월하여 국제 이해와 우애를 다지는 보이스카우트의 세계 야영대회입니다. 바다를 메워 만든 희망의 땅 새만금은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의 꿈을 실현하는 곳, 광활한 야영장은 물론 다채로운 모험이 가능한 글로벌 청소년 리더센터와 생태환경용지, 항공레저센터 등을 조성하여 스카우트 잼버리를 실현할 것입니다. 꿈의 공간 전라북도 새만금으로 초대합니다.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는 스카우트 대원만이 참가할 수 있는 축제 무대입니다. 스카우트 대원이 되려면 매년 삼월에서 사월 초 선생님으로부터 가입 신청서를 받아 작성 후 소속 연맹에 제출 승인을 받으면 됩니다. 스카우트 대원은 이천이십삼 년 기준 만 십삼 세부터 십팔 세까지의 청소년과 대학생의 지도자만이 참여 가능합니다. 이공이삼 세계 잼버리 성공 개최를 기원합니다.